아, 여기서.
우와, 여긴 험버강변. 우린 이 근처에서 정말 많이 놀았어요. 특히 여름방학이 되면 거의 매일. 반짝반짝반짝. 우린 늘 같은 자리에 앉았어요. 마치 그게 처음부터 자기 자리였던 것처럼요. 블레이크, 케니, 심, 그리고 로스! 제 친구들은 그 사이 또 다른 복수를 실행했어요. 숀 몰로의 집 앞에서 몰로와 그 똘마니들이 7만 파운드짜리 고급 스포츠카 안에서 음악을 크게 틀어놓은 채 키득거리는 광경을 봤죠. 사실 그 차는 몰로의 포악한 아빠 거였는데 어쩌면 자기 아들보다도 더 소중히 여기는 물건이었어요. <laughs>
오! 괜찮아?
현관문에 해야지 파울로스 집처럼.
야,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야, 이제 한 사람 남았다.
저기 미안한데 나 12시까지는 들어가 봐야 돼. 알잖아, 우리 엄마. 늦으면 난리 날 거야.
야, 서두르면 충분히 갈 수 있어. 아, 10분이면 충분해. 빨리 와.
야, 블레이크, 네가 어떻게 해봐. 아, 지금 어떻게
안 가. 왜?
자, 지금까지 타조소년들의 두 번째 리허설 시간이었습니다. 자,
안 본 거야! 안 본 거야!
잠깐.
블레이크. 고마워요.
네네네.
네, 타조소년들의 두 번째 리허설 중간 여러분들 깜짝 무대 인터뷰 시간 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말고 천천히. 여긴 험버강변. 우린 이 근처에서 정말 많이 놀았어요. 특히 여름방학이 되면 거의 매일요. <laughs> 정리가 다 돼 있네. 우린 늘 같은 자리에 앉았어요. 마치 그게 처음부터 자기 자리였던 것처럼요. 블레이크, 케니, 심, 그리고 로스! 제 친구들은 그 사이 또 다른 복수를 실행했어요. 숀 몰로의 집 앞에서 몰로와 그 똘마니들이 7만 파운드짜리 고급 스포츠카 안에서 음악을 크게 틀어놓은 채 키득거리는 광경을 봤죠. 사실 그 차는 몰로의 포악한 아빠 거였는데 어쩌면 자기 아들보다도 더 소중히 여기는 물건이었죠. <laughs> 천천히.
야, 차에다 하면 어떡해.
왜? 뭐가?
야, 현관문에 해야지 파울로스 집처럼.
야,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이제 한 사람 남았다.
저기 미안한데 나 12시까지는 들어가 봐야 돼. 알잖아, 우리 엄마. 늦으면 난리 날 거야.
야, 서두르면 충분히 갈 수 있어.
니네 집에 들를 시간 없을 것 같아.
아, 10분이면 충분해. 빨리 와.
야, 블레이크, 네가 가가지고 어떻게 좀 해봐. 아니, 말지, 네가 말해.
아,
잘하니까 내가 가서 알았어.
안 가!
야, 심, 우리 그만하자.
아, 왜?
스프링으로 낙서하는 거 로스가 바라지 않을 거야.
내가?
아, 그건 또 뭔 소리야. 야, 너희 둘 다 동의했어. 로스를 위해서 복수하겠다고?
그래.
야, 케니, 케니, 너도 봤잖아. 그 형편없던 장례식.
로스가 봤다면 실망했을 거야.
맞아.
무조건이지. 야, 거기 있던 사람들 중 절반은 오지 말았어야 했어. 학교에서 온 애들? 대부분 로스랑 말 한 번 안 해본 애들이야. 그냥 옷을 빼먹으려고 온 거겠지.
위선자들!
그 위선자들 중 가장 최악이 바로 지금 우리가 복수의 타겟으로 잡은 세 사람이야.
맞아. 로스도 그 셋을 가장 증오했어.
니나는 아니야. 니나가 멀로나 파울생만큼 나쁘다고 볼 순 없어.
야, 블레이크. 넌 로스가 니나한테 차였을 때 그 자리에 없었잖아. 난 바로 옆에 있었어. 로스의 표정을 직접 봤다고.
아, 좋아. 내가 다시 한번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 니나는 로스를 사랑한다더니 어느 날 갑자기 차버렸어. 파울로 선생 새끼는 아무런 이유 없이 로스를 들들들들들 볶으면서 괴롭혔고, 숀 먼로 그 개새끼는 공원에서 로스를 죽어라 두들겨 팼어.
야야야야야야.
대체 왜 그들이 그 자리에 왔던 건데?
로스네 가족들이 말렸어야 했어.
난 그 셋이 로스에게 했던 일을 절대로 잊지 않을 거야. 그리고 모두가 이 일에 대해서 알게 할 거야. 그들이 낙서를 지울 때마다 우린 또다시 가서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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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쓰고 필요하면 매일 밤이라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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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매일? 나 수업 있는 전날 밤엔 안 돼. 다음날 수업이 있으면.
아, 케니 제발.
어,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아. 좋아. 알았어, 나 다 동의해. 그래, 나 이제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완벽히 알았어. 만약 우리가 로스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 한다면 그건 더 로스다운 거였으면 좋겠어. 복수가 아니라
로스다운 거?
너희 말대로
아주 형편없던 장례식. 내 말이.
그래.
내 말이.
자격 없는 추모객들과 목사의 진부한 추도사.
내 말이.
내 말이. 우리가 했어야 해. 우리가 로스를 가장 잘 아니까. 우리가 했어야 해. 우리가 로스를 가장 잘 아니까.
맞아. 장례식 절차에 우릴 포함시켰어야 해.
내 말이. 그중 최악은 어떤 낯선 여학생에게 와, 로스의 글을 읽게 한 것. 내 말이. 누군지도 모르는 앤데. 내 말이. 우리가 했어야 해. 우리는 로스의 글을 잘 아니까.
다 같이 박수 칠 땐 정말 돌아버리겠더라.
로스가 작가가 되고 싶다고 했을 때 죄다 비웃었으면서.
내 말이.
로스는 언제나 그들 때문에 괴로워했어.
우린 빼고.
우린 빼고.
그래, 심이다.
아씨, 뭐해?
아,
심지어 그 작품은 로스의 가장 멋진 작품도 아니었어.
나라면 다른 걸 골랐을 거야.
야, 로스는 아빠가 고른 거겠지.
여기서 잠깐! 저희 아빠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지만 이 작가의 꿈은 잃지 않았어요. 로스 지금은 방해하지 마. 이 책에 집중해야 하니까. 전 아빠의 이런 부분만큼은 좋아했어요. 하지만 움직이지 마. 다른 부분은?
로스에 대한 관심이 딱 그 정도였던 거야.
어쩌면 장례식은 우리만 있었어야 했는지도 몰라.
아, 좋아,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아, 이거 로스 나온 게 뭔데?
로스가 진정으로 원했을 법한 장례식. 로스를 위한.
우리만 해?
바로 그거야.
오.
어떻게?
어떻게?
자, 로스가 늘 가보고 싶어 했던 곳 기억해?
로스. 로스. 스코틀랜드에 있는 스코틀랜드에 로스라는 이름을 가진 곳이 있는데 나 거기 꼭 한번 가보고 싶어. <laughs> 아니, 생각해봐봐. 되게 멋질 것 같지 않아? 로스가 로스에 간다면 말이야.
기억나.
저기 미안한데.
그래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로스를 로스에 데려가는 거야. 거기엔 우리만 있을 거야. 목사도 선생도 부모도 없이 오직 우리만. 거기서 우리만의 제대로 된 추도식을 여는 거야.
멋진 생각이야!
야야! 하지만 로스는 없어. 이미 화장해버렸다고. 로스는 이제 그 항아리 안에서.
항아리.
항아리.
훔치는 거야! 야, 씨! 뭐, 너 진짜! 너 미쳤어!
야야야야! 너희 미쳤어?
그래, 미쳤다 이 새끼야!
야, 생각해봐. 로스를 로스로
얼마나 의미있고 멋진 일인지 로스가 좋아할 거야. 정말 멋진 일이야 라고.
아, 괜히
로스가 쓴
내가 쓴 이야기들처럼
로스는 항상 모험 이야기를 썼어. 이름은 달랐지만.
언제나 언제나 그 주인공들은 우리.
아! 하지만 이건 스프레이로 낙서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일이야.
아!
그리고 훨씬 더 멋진 일이지, 케니.
난 안 해.
케니, 아, 케니 제발. 아, 케니 제발.
아, 케니 제발.
케니 제발.
제발 케니.
알겠어, 알겠어. 로스를 위해!
로스를 로스로 얼마나 신나고 멋진 일인지 로스가 늘 말했던 일 한번 가보고 싶어 그곳에
로스답게 우리답게 강한 차고 넘치는 얼간이들 우리 이야기 속 그 모험 속에서 그 주인공들은 우리.
자, 가보자.
여긴 크리스토프스역.
갑자기?
시작됐어.
가는 거야.
곤란해질 거야.
불 보듯 뻔한 일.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제 멈출 수 없어.
일단 여길 벗어나. 로스 아빠 우리 집에 전화하겠지. 그럼 너희 엄만 우리 집에
또 너희 엄만 우리 집에.
그리고 모두 난리 부르스를 치겠지. 너희 엄마? 아이 씨발! 아이 씨발! 아빠야! 어젯밤 야간 근무셨는데 로스네 아빠 깨웠나봐.
하느님, 제발 우리 엄마한테는 아무도 전화하지 않게 해주세요.
괜히 받지 마. 절대 받으면 안 돼.
하지만 우리 엄마는 내가 전화를 안 받으면 돌아버릴 거야.
그러니까 받지 말라는 거야, 이 멍청아. 받을 전화 꺼.
우리 엄마 어떤지 잘 알잖아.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로 날 죽일 거라고. 미친!
야! 우리 아빠는 어떻겠어? 우리 아빠는 어떻겠어? 그래도 이건 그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야. 안 그래, 블레이크? 야, 이거 진짜 좋은 일이야.
아니, 그치만. 아! 엄마, 엄마, 이거는 진짜 받아야 돼. 엄마, 엄마, 엄마!
지금부터 약속하자. 다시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전화긴 절대 켜지 않기로. 오케이? 야, 케니, 타야 돼. 가자.
케니 다 보여?
아, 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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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받아들여 끝내주네. 난 무섭고 끝내줘. 결국 기차는 떠나 떠나. 내던 바람이 폭발하는 순간 처음 느껴보는 이 감정, 두려움과 희열 사이 상상도 못했어. 이렇게 좋은 기분인지. 덜컹대 소리 앞으로 달려가 이미 더 눌러버렸잖아. 우린 지금 함께이고 어쨌든 해냈어. 아무도 우리 막지 못해. 가는 거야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야. 가자, 로스 진짜 야, 이제 진짜 가는 거야 우리끼리?
진짜 가는 거야.
야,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몰라.
아, 몰라.
반갑다. 난 블랙풀의 조라고 한다. 케니한테 대략 얘기는 들었어. 아, 힘들어. 아주 곤란한 처지라지. 예.
데려다 주세요. 블랙풀로.
좋아. 함께 가볼까?
야, 너 언제 말했어?
아까 니들이 차 만들어.
아까 말했어? 갑자기요?
어. 원래 내가 만드는데 오늘은 니들이 만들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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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어떻게 만드는데요? 이거 어디다 둬야 되는데요?
이거 블레이크가 알아. 난 여기야.
야, 브레이크.
자, 서둘러라. 출발하기 5초 전.
야, 빨리 타. 야, 빨리 5초 전, 5초 전, 5초 전.
5, 4, 3, 2, 1, 가자.
야, 너 얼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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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요.
아, 이거 맞아?
엄마!
질주해 달려.
앞에 길을 따라 그저 앞으로
질주해
가다 보면 내가 원했던 곳으로
달려.
향해 그저 앞으로
질주해.
가끔 길을 잘못 들어 헤매도
달려.
결국 그곳에
질주해 달려.
어때? 복수해좀 익숙해지니?
네, 조금요.
시간이 지나면 다 익숙해지기 마련이야.
아저씨, 블랙홀까지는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지금이 2시 반이니까 한 4시쯤 도착.
그럼 우리 3시 반까지 달려볼까요?
3시 반. Yes, come on!
적당한 생각 잠시 잊고서 질주해 달려. 머릿속에 기억들 근심 다 날려버리고 질주해 달려. 질주해 달려. 길을 따라 그저 앞으로 질주해. 가다 보면 내가 원했던 곳으로 좀 더 가까이 목적지를 향해 이제 앞으로. 가끔 길을 잘못 들어 헤매도 결국 그곳에
여기부터가
1시 반!
로스도 함께였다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야, 기억나?
어?
로스가 우리 그때 귀신의 집 억지로 끌고 갔었잖아. 우리 그때 무서워서 로스 뒤에서 바짝 붙어서 쫓아가고.
아, 갑자기?
응, 갑자기 생각났어.
야, 나 그때 로스가 진짜 미친놈인 줄 알았다니까? 유령들 나타날 때마다 우리 잡아가라고 막 소리치고.
아우, 나 진짜 싫었어.
생각해보면 로스는 무서운 걸 즐긴 게 아니라 우리가 겁먹었던 걸 즐긴 것 같아.
회전목마도 있었지.
야, 그거 너한테 딱이었어.
그래, 너 때문에 우리가 다 같이 타줬잖아.
그래, 꼬마애들 사이에서 부끄러움 무릅쓰고 다 큰 우리 넷이.
근데 이제 셋이네.
잠시 잊은 채 그저 웃고 말고 소리 질러 깜빡이는 추억들 되살아나.
저희 타조소년들 11월 23일까지 TOE 밀관에서 진행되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레이크
케니
그리고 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